요즘 보면 특히나 20대, 30대 이제 젊은 남성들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대가리에 겉멋이 든 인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는 겁니다. 아우디 끌고 포르쉐 끌고 다니면서 자기 억대 연봉 차 끌고 다니는 되게 능력자인 것처럼 과시하고 드러내는데 현실은요, 시궁창이고 엄마한테 돈 받아가지고 용돈 받아서 술 처먹고 다니는 또라이들이 생각보다 많더라는 겁니다. 그런 이들의 상당수는 인생이 쉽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특히나 그런 이들이 유튜브 보고 아니면 저 인기파리 강사하는 그런 데 가서 강의시장에 가서 뭐 월 1,000만원, 월 2천만원 받고 되게 멋있게 폼나게 살 것처럼 까불어댑니다. 근데 현실은요, 그런 일 없죠. 제가 직장생활을 25년 했습니다. 만 24년 하고도 이제 몇 달이 됐, 반년쯤 넘었죠. 제가 억대 연봉을 1억 5천 2억을 받겠습니까? 어렵습니다. 그 1억 5천이라고 하는 돈이 정말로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돈인 것처럼 언론에서는 되게 얘기 많이 하고 특히나 유튜브에서는 개나 소나 전부 다 1억 번다, 2억 번다, 3억 번다 얘기하지만 현실 세계에서 억대 연봉을 받는 사람들은요, 손에 꼽힙니다. 물론 제 지인들 중에서도 억대 연봉 받는 사람이 있죠. 5억 받는 사람도 있고 2억 받는 사람도 있고 1억 5천, 1억 2천 있습니다. 근데 그 제 지인들 중에 그러면 뭐 한 50% 될까요? 30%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 중에 손에 꼽히는 거죠. 10%도 어렵고 5%도 어렵고 한 2, 3% 될까 말까 합니다. 근데 그나마 그건 제가 그래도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사회에서 중견기업 이상의 곳에서 25년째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아는 인맥들, 주변 사람들의 이 관계 속에서 봤을 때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중상층에 해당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억대 연봉 받는 사람이 한 3%, 한 5%쯤 되는 거고요. 그렇지 못하면은 그 퍼센테이지는 더 낮아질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함부로 억대 연봉을 기대하지 말자라는 것. 그리고 내가 당장 지금 현재 연봉이 1억 5천이냐 2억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일할 수 있냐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래오래 월급을 받으며 사는 삶을 살아야, 그래야 가족들을 챙기고 내 자신의 또 삶도 같이 유지가 가능한 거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중년의 나이에 40대 후반, 50대 초반에 회사 잘려서 나가면요, 연봉이 1억 5천, 아니 연봉을 3억 5천 받아도 나오면 월급 250만원, 300만원짜리 일자리 말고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억대 연봉을 받았던 사람들은 그래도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어서 눈높이 낮추면 그나마 좀 가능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요, 현실은요 참 냉혹합니다. 요새는 쿠팡에 물류센터 일자리도 옛날만큼 많지 않다 그래요. 그리고 배달 일해도 또 경쟁이 심해서 돈 많이 받지도 못하고요.
점점 이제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시기가 지금이다라고 봐야죠. 이런 무서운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억대 연봉을 따지고 벤츠 끌고 다니고 가시 부리면, 아니 나갈 돈은 많은데 벌어들인 돈은 뻔하면요, 내 수중에 돈이 안 남죠. 수중에 돈이 안 남으면 어떻게 됩니까? 쫓기는 삶을 살든지 아니면 돈 많이 가지고 있는 부모를 두고 있든지 그거 말고는 없는 거죠. 살아가는 현실을 너무 좀 쉽게 생각하고 금방금방 부자가 되겠다라는 욕심, 인생 한방이다 이러면서 그냥 코인하고 코인충 돼가지고 계속 허덕이면서 사는 거죠. 코인 2천만원 할 때 사서 지금 1억 3천, 1억 4천 돼서 6배, 7배 벌었다 이러지만 실제로 그렇게 대여섯 배 벌어서 돈을 벌면 그게 그걸로 끝이 아니라 다음번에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면 나중에 도박에 빠진 사람처럼 결국 나중에는 패가 망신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살아가는 게 참 내 생각대로 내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는 거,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정말 잘 안 됩니다. 욕심 많이 부리고요. 탐욕도 많이 가지게 되고 이게 한 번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은 쉽거든요. 그리고 또 젖어드는 것만큼 무서운 게 없는 거고요. 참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삶을 지켜낼지 잘 따져보며 사는 게 더욱더 필요한데 사무실에서 우아하게 흔들리는 일 하기 싫고 지시만 하고 폼 잡고 그리고 연봉은 억대 연봉 받고 싶고 회사에서 차도 받고 싶고 되게 가시부리며 살고 싶다 뭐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인간들이 적지 않은데요. 앞으로의 현실을 보십시오. 앞으로는 사는 게 더 빡세고 더 힘들어질 거라는 거. 지금 원달러 환율 지금 1450원, 1440원 막 난리죠. 이러고 있어서 앞으로 물가 인상도 계속될 거고 뭐 기업들도 상황이 안 좋아서 신규 채용도 대폭 줄일 거고 나이 든 사람들 억대 연봉 받는 사람부터 먼저 내보내려고 난리고 586들 벌써 내보내고 있고요. 베이비부머 세대들 계속 이제 잘라가고 있죠. 제가 볼 때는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처럼 한국도 직장인들 임금을 적게 준 상태로 오래 다니게끔 해서 계속 부려먹으면서 끌고 갈 것 같습니다. 부동산 시장요, 앞으로 개폭망한다라고 봐야 되고요. 주식시장 조금 이제 상대적으로 기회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것조차도 일본의 금리 인상 이후 엔캐리 트레이드가 계속 지속되면 한국의 주식시장도 안 좋아질 수 있고요. 여러 가지로 돈이 나갈 때는 많은데 벌어들인 돈은 뻔한 시대가 지금의 시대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기의 상황을 되돌아보고 욕심 부리지 않고 착실하게 살 궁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점점 그렇게 지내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우리의 삶을 순식간에 좋게 바꾸고 순식간에 드라마틱하게 괜찮아질 것처럼 바라는 것만큼 위험한 게 없다라는 거. 우리의 삶이 꽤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시대가 지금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착실하게 살고 감사하고 고마울 것들을 많이 찾고 그러며 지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함부로 1억, 2억, 3억 연봉 받아서 멋있고 폼 잡으며 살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힘든 일 하기 싫고 돈은 많이 벌고 싶고 아파트도 갖고 싶고 비싼 벤츠, 아우디 같은 외차도 끌고 싶고 멋진 슈트발에 되게 폼 잡으면서 이렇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만 가지면은 삶이 안정적이 되고 삶이 축적되겠냐라는 겁니다. 쓸 궁리만 하고 가시 부리고 폼 잡을 생각만 하면 인생이 나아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인생이 나아지려면요, 내가 땀 흘려야 되고 내가 좀 남들보다 더 허드렛 일 하려고 감수하고 지내야 남들한테 인정도 받고 이쁨도 받는 거죠. 그래야 돈도 버는 거고. 회사 들어가자마자 연봉 7천 8천 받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 것 없죠. 오죽하면 요즘에는 젊은 여성들이, 남성들이 결혼하는데 상대방의 연봉은 7천 8천이었으면 좋겠고 키는 180이었으면 좋겠고 여자 같은 경우에 키는 뭐 170, 167이었으면 좋겠고 뭐 바라는 것만 많고 자기는 정작 준비 안 되어 있고 이런 이들이 많다 보니까 점점 출산하고 결혼하는 비율도 줄어들고 있다고 하죠. 기대하기 힘들고 삶이 더 빡빡해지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떤 삶을 추구할지에 대해서는 좀 냉정하게 내다보고 차근차근 준비해서 자신의 삶과 가족의 삶을 잘 좀 유지시켜 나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월천, 월이천 이런 개소리에 아예 그냥 신경 안 쓰게 그냥 길을 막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